자, 다음 한자는 얼음빙입니다. 그래, 얼음빙. 그래, 원래 이제 이게 삼수변이 물을 나타내는데, 그래, 여기 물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뭐 춥다든, 춥다든지 뭐 얼었다든지 이런 걸 잘 나타내겠습니다. 그래서 얼음빙이 이제 원래는 그래, 요게 이제 얼음빙 되겠습니다. 그래, 여기 얼음빙인데 나중에 이제 또 요 형태로 바뀌겠습니다. 요 형태로. 그래서 요것도 얼음빙, 요것도 얼음빙. 그런데 이제 요것은 그래, 길영이 되겠습니다. 그래, 영원하다 할 때 그래, 길영. 요것은 길영, 요것은 얼음빙. 자, 그러면은 얼음빙이 들어가는 놈은 뭘까요? 그래, 빙수 또는 뭐 빙판길 할 때 그래, 얼음빙 되겠습니다. 또는 빙하, 그래, 빙하, 그래, 얼어붙은 큰 강 빙하, 또는 빙상경기, 빙상경기, 또는 그래, 빙산의 일각이다 이런 말도 쓰겠습니다. 빙산의 그래, 일각이다. 어, 한일 불가. 그래, 바다가 있을 때 그래 이제 어, 여기 아주 이렇게 이제 조그만 이렇게 나와, 나왔겠습니다. 이거 바다에 가는데 이거 빙산이. 그런데 저 밑에는 뭐 어마어마하게 큰 게 있겠습니다. 그래서 빙산의 일각, 어, 어떤 세력이 조금만 이렇게 이제 나타날 때 거기 빙산의 일각 되겠습니다. 어. 자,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낱말이 해빙, 해빙이라는 게 있겠습니다. 풀해자. 어. 아, 그래. 풀해 얼음 빙. 그래. 해빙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아, 서로 대립하던 세력 사이의 관계가 부드럽게 누, 누그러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. 그래. 해빙. 이런 말도 쓰겠습니다. 자, 그럼 얼음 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